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3000 유튜브 채널로 언론혁명을 이루자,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우리나라는 이 언론이 거대 양당 중심으로 계속 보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거대 양당 중심으로 보도를 하기 때문에 군소정당이나 또는 군소 무소속 후보들은 국민들에게 알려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3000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일단 내 가족부터 알릴 수가 있는 거죠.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그렇게 해서 뭐 한 사람이 유튜브 채널에 뭐 예를 들어서 10명씩만 알려줄 수 있어도 이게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3000 유튜브 채널이 언론혁명을 이루면서 결국에는 뭐 당원이 10,000명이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10만 명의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3000 유튜브 채널, 3000 유튜브 채널로 언론혁명을 이루자. 그리고 이 3000 유튜브 채널이 서로 돕기를 해주는 거예요. 서로 구독도 해주고 서로 알려주고 해가지고 이 언론혁명을 완수시켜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나라를 혁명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3000 유튜브 채널로 언론혁명을 이루자. 그래서 이 유튜브 이렇게 네이버 밴드에 가면은 이 네이버 밴드에다가 유튜브 언론혁명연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이제 한 300명 정도가 들어와 계신데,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올리는 이러한 유튜브들도 계속 올려가지고 우리가 서로 공유를 하는 거죠. 공유를 하면서 의견도 함께 나누고 이러면서 유튜브 언론혁명이 일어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참 이렇게 뭐 이런 자료들을 보면은 출생신고 0명이다, 태어난 아이가 없다, 뭐 이런 많은 유튜버들의 이러한 자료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우리가 좀 함께 움직이면 좋겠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요즘에는 이제 당원들 같은 경우에도 고등학생부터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많은 고등학생들이 유튜브를 움직이고 또 대학생들도 유튜브를 통해서 다양하게 움직이면은 우리가 유튜브, 그러니까 인터넷 당이 한마디로 유튜브 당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유튜브 당. 그래서 3000 유튜브 채널로 언론혁명을 이루지 못하면 안 된다. 그래서 끊임없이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많은 분들이 블로그도 쓰고 카페라든지 또는 다양한 밴드라든지 카카오 스토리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또는 유튜브라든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활용하는 그러한 인터넷 당이 출범을 해가지고 3000 유튜브 채널이 움직인다 그러면은 충분히 우리가 혁명을 기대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3000 유튜브 채널로 언론혁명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정인태 신지식인 TV에 가면은 제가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유튜브로 언론혁명을 일으키고 국민공천혁명으로 정치를 바꾸고 국민주권혁명과 국민권익금으로 돈 없고 힘없는 사람들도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언론의 방해를 막기 위해 3000 유튜브를 양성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 채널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래서 이 국민주권혁명연대의 공동대표를 모집하고 있고 공동대표 우선 3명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천원의 기적, 천원의 혁명을 일으킬 국민주권혁명연대 공동대표 3명을 추천해 주세요. 이렇게 네, 고객님 망구형 추천 바랍니다. <laughs> 자, 이렇게 쓰셨네요. 아유, 네, 좋습니다. 네, 망구, 네, 떡망구 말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런 분들이 좀 진짜 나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 3명이 움직이고 천원의 기적, 천원의 혁명을 일으키고, 그리고 많은 유튜브 채널들을 연계해서 연결고리를 만들면 충분히 큰 혁명의 바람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